죽을 줄 알면서 그 품에 안기고 싶었습니다.
조선 후기 경남 통영 외딴 해안가 고택에서 전해 내려오는 마님과 머슴의 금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닷바람보다 뜨겁고 파도보다 깊었던 그들의 정. 지금부터 항아리 야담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정으로 부탁드립니다. 조선 후기 남해 바닷가에 있던 고을 양반가의 종가댁 마님 채련은 벌써 10년을 윤진사의 아내로 살며 그와 함께 청렴하고 소박한 삶을 지켜왔습니다. 윤진사는 다정한 인품의 학식도 깊었지만 몇 해 전부터 병을 얻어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였습니다. 그 곁을 가장 지켜온 사람은 다름 아닌 부인 채련이었습니다.
부인, 오늘도 이렇게 늙고 병든 몸을 지켜주시는구려.
저야말로 감사하지요. 한평생 얼마나 크고 든든한 그늘이 되어주셨는데요. 그리고 지금도 변함이 없사옵니다.
병든 늙은이 곁에 있어봐야 무슨 득이 있겠습니까, 부인.
사람 사이의 인연이 어찌 득실로만 재단되겠습니까? 저는 그저 함께 있는 것이 마음 편할 뿐입니다.
고맙구려. 내가 이렇게 거동이 쉽지 않아 누워만 있으니 내 미안한 마음이 크구려.
다음 날 아침 관아의 곡식과 문서를 운반할 기일이 다가오자 윤진사는 편히 누워있지 못하고 몇 번이고 상자에 몸을 일으켰습니다.
내 이 일을 어기면 대대로 지켜온 이 집안 이름에 흠이 갈 것이오. 관물 기일은 내일인데 내 이 다리가 나서줄 기운이 없구려.
기일을 어기면 집안 체면에 금이 갈 수도 있겠지요. 그러니 서방님 대신 제가 가겠습니다.
그대가 바다길은 녹록치 않소. 태풍이 북쪽에서 내려온다는 말도 있고 바다길은 처음인데 어찌 그대 혼자 보내겠소.
걱정하시는 서방님을 보는 것이 저에게는 더 큰 바람입니다. 걱정 마십시오.
그대 고맙구려. 그렇다면 항상 나와 함께 바다길을 올라준 천우를 데려가시오.
천우는 본디 말이 없는 머슴이었지만 온종일 묵묵히 일하며 주인의 명을 거스르지 않는 믿음직한 사내였습니다.
천우는 믿을 수 있소. 말은 없어도 곧은 마음 하나는 누구보다도 낫소.
네, 서방님 말씀이 맞사옵니다. 서방님과 저 두 사람의 명이라면 제 목숨도 아낄 사람이 아니옵니다.
정녕 이 집안의 기둥은 나 아닌 자네인 듯하오. 고맙소.
그렇게 하여 마님 채련은 집안의 책임과 도리를 짊어지고 바닷길에 나서게 된 것입니다. 채련과 함께 바닷길을 오른 사람은 무관의 자리에 있었던 사내 천우였습니다. 한때 칼을 잡았으나 죄를 대신 쓰고 종이 되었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묻지 않았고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천우야, 바람결이 심상치 않구나. 배가 무사히 떠날 수 있을까?
물길은 거셀지라도 윤진사 어르신과 마님의 뜻은 반드시 도달할 것입니다. 제가 함께 있으니 안심하십시오.
그 배가 항구를 떠나 남해로 나섰을 때 하늘은 이미 음산한 먹구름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날의 파도가 앞으로 마님의 삶과 마음을 휘몰아칠 운명의 물결이 되리란 것을요. 맹렬한 파도와 비바람이 시작되었습니다. 정신없이 퍼붓는 움직임이 끝난 뒤 채련은 짠내 가득한 바닷모래 위에서 정신을 차렸습니다. 온몸은 젖어 있었고 눈앞은 어지러웠습니다. 그녀를 끌어내 무사히 해변에 앉힌 이는 머슴 천우였습니다. 그의 입술도 퍼렇게 질려 있었지만 눈빛만은 또렷하였습니다.
마님, 정신이 드십니까?
이럴 수가. 여기는 어디인 것이요?
파도에 휩쓸리다 이 섬에 닿았습니다. 배는 부서졌고 다른 이들은 보이질 않습니다.
채련은 젖은 옷자락을 그어진 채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끝도 없이 펼쳐진 바다와 풀숲, 그리고 발끝에 부딪히는 조용한 파도뿐이었지요. 세상이 고요하였고 현실은 날카롭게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이내 손등으로 눈물을 훔치며 중얼였습니다.
관물, 서방님의 부탁을 어기고 말았구나. 기일 안에 전하겠다던 은전이며 문서며 차라리 죽는 편이 나았을 터인데.
살아 계신 것이 하늘의 뜻입니다. 그 자체로 윤공께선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이는 자신의 몸의 기운이 없어도 말씀 한마디 붓 한 자락 허투루 하시지 않았던 분이야. 그런 분이 그토록 중하게 여기신 일을 내게 맡기신 것인데 이 꼴이 되어 돌아가면 무슨 낯으로 그 일을 봐야 하냐 말이다.
채련의 눈빛엔 책임을 저버린 죄스러움과 깊은 근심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몸을 가누기조차 힘들었지만 기어이 일어나려 애썼습니다.
아픈 몸으로 걱정하시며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겠지. 이 섬이 어디인지 어찌 돌아가야 할는지도 모르겠구나. 이런 외딴 섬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당장 돌아갈 수는 없으나 살아남을 방법은 있습니다. 제가 길을 찾겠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기울 무렵 천우는 나무와 풀을 엮어 작은 바람막이를 만들고 마른 잎으로 불을 피웠습니다. 채련은 그 옆에 앉아 젖은 옷자락을 덜덜 떨며 말했습니다.
사내 아이도 아닌 여인의 몸으로 이리 험한 꼴을 다 당하는구나. 하지만 내가 나섰으니 누구 탓을 하랴.
천우는 조용히 일어나 동굴 바깥을 살폈고 채련은 불 옆에서 마른 나무 껍질을 덮고 잠시 몸을 말렸습니다. 그녀는 긴 치마자락을 그어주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되지. 서방님도 날 믿고 맡기신 일인데.
그녀는 천우가 고요히 물을 떠오면 입을 축이고 그가 풀을 모아 올리면 옆에서 조심히 자리를 펴주었습니다. 신부는 여전히 양반과 머슴이었으나 그날 밤만큼은 사람과 사람으로서 서로의 자리를 지키며 말없이 하룻밤을 견뎌냈습니다.
내일은 숲 안쪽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먹을 것도 찾고 쉴 곳도 더 나은 자리를 보겠습니다.
고맙구나. 너도 이런 일이 처음일 텐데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길을 찾아주다니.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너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구나.
그녀는 그렇게 천우에게 고마움을 말하였습니다. 마님의 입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은 천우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 모닥불 옆에 앉은 두 사람 사이엔 신분도 체면도 오직 생과 사를 함께하는 책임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무인도에 닿은 지도 어느덧 열흘째. 처음엔 몸도 마음도 바스러질 듯하던 채련이었지만 시간이 흐르자 묵묵한 천우의 손길 속에서 조금씩 평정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바다에 그물을 치고 조개를 캐고 나무를 깎아 작은 물그릇과 칼을 만든 것도 모두 천우였습니다.
마님, 오늘은 조개를 좀 더 캤습니다. 이걸로 국을 끓여보시지요.
허면 저 풀잎을 다져서 국물에 넣어볼까. 향이 좋더이다.
채련은 처음엔 손 하나 대지 않았던 조리에도 이젠 천우가 마련해 온 재료로 국을 끓이고 나무 껍질 그릇을 정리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천우가 조심스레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마님, 손끝이 고우십니다. 이런 일을 처음 해보시는 것 같은데도 능숙하시옵니다.
이런 일을 할 기회가 어디 있었겠느냐. 내게는 수라간이 있었고 여종들이 줄을 섰었지. 헌데 이상하게도 이 손맛이 나쁘지 않다.
두 사람은 하루의 일과처럼 작은 돌판 위에 나뭇잎을 깔고 조개와 물고기로 저녁을 준비했고 밤이면 모닥불 앞에 앉아 해안 너머의 별빛을 함께 바라보곤 했습니다.
천우야, 넌 어찌 이리 손재주가 좋으냐. 본디 무슨 일을 하였었는지 물어봐도 되겠느냐.
본디 저는 군문에서 칼을 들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병영에 있었지요. 허나 형벌을 뒤집어 쓰고 종이 되어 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너처럼 고든 자가 죄를 뒤집었었다니. 세상은 참 모질기도 하다.
그날 밤 채련은 혼자 모닥불 앞에 앉아 작게 탄 불씨를 손으로 감싸쥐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금쯤 서방님은 어떻게 계실까? 기한을 어긴 관물이 걱정이실 터인데.
마님은 자신이 너무 미안해하시나이다. 허나 살아서 돌아가는 것이 가장 큰 일입니다. 윤공께서도 아마 그러실 것입니다.
그이께서는 병중에도 항상 올곧고 단단하셨지. 그동안 쌓아온 집안의 명예를 지키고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지라고 하셨는데 내 지금 이 꼴이.
지금 마님은 누구보다도 단단하십니다. 이 상황에 이렇게 견디시는 것만으로도요.
천우의 말에 채련은 가만히 입을 다물었습니다. 마음 한켠이 미묘하게 물결쳤습니다. 그는 늘 말이 적었지만 그 말 하나하나엔 묵직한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 진심이 서서히 채련의 마음을 적셔가고 있었습니다.
이상하다. 처음 이 섬에 왔을 땐 오직 살아서 돌아가는 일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이곳에서 이렇게 살아남는 것만 생각을 하고 있으니.
돌아가야 합니다. 반드시.
그 말 한마디 속에 담긴 단단한 책임감에 채련은 입을 다물고 조용히 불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밤, 둘은 각자의 집더미 위에 누워 오랜만에 서로에게 등을 보이며 고요한 숨결만 남긴 채 잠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둘의 마음속에는 어느새 타인을 향한 따스한 기운이 조용히 번지고 있었습니다. 스무날 하늘은 맑았고 바다는 잠잠했지만 그 고요함은 채련에겐 더욱 괴로운 것이었습니다.
이리 날이 고운데 저 멀리 어선 하나 떠있질 않다니 정녕 세상과 끊긴 곳이로구나.
남해 어느 외진 바다, 사람 하나 없는 섬에서 양반댁 마님은 날마다 풀을 깔고 불을 피우고 조개를 손질하였습니다. 처음엔 몸 둘 곳 없어 어색했으나 이제는 익숙해진 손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채련과 천우는 이제는 눈빛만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아는 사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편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채련의 가슴 한켠에는 여전히 윤진사에 대한 도리와 걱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도 해가 뉘엿뉘엿 지고 불을 지피려는 천우를 뒤로 한 채 채련은 불 옆에 앉아 조용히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이렇게 맡기신 관물도 전해드리지 못하고 오랜 날 연락조차 드리지 못하고 어느 순간 너와 이곳에서 지내는 이 생활에서도 즐거움을 느끼고 있구나. 그저 살아남은 것이 죄스러운 일일 수도 있겠구나.
그녀의 눈빛엔 자책과 슬픔이 어려 있었고 천우는 그 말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대신 조용히 앉아 작은 조개 껍질을 불 가까이에 옮겼습니다. 불빛 너머 두 사람 사이에는 말없는 시간만 흘렀습니다.
마님, 아니 채련, 혹시 돌아간다면 저는 다시 종으로 돌아가겠지요. 허나 그 전에 이 섬에서 나눴던 마님의 정과 따뜻한 추억, 그것은 제 인생에서 소중한 추억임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저 한 번쯤은 마음에 남겨주시길 바랄 뿐입니다.
천우야, 그런 말 하지 마라. 너의 마음이야 내가 모를까. 헌데 나는 아직 남의 여인이여. 그이께선 병석에서 내 걱정을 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계실 텐데 내가 그리 속을 털어놓는 것은 내 마음을 더 흔들게 만드는 일이니라.
예, 경솔했습니다. 그저 마음이 앞섰습니다.
나는 너의 마음을 탓하는 것이 아니다. 실은 그 마음이 밉지도 않다. 허나 그 마음이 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할까 두려운 것이다.
말은 짧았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깊었습니다. 채련은 조용히 물에 손을 씻었고 천우는 모닥불 옆에 조개 껍질을 하나하나 정리했습니다. 그날 밤 집더미 위에 누운 채 하늘을 바라보던 채련은 천우가 부드러운 손길로 작은 불씨를 지키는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작게 되뇌었습니다.
이 마음이 죄라면 그 죄를 끝까지 지지 않겠다.
그날 밤 서로의 집자리 사이엔 거리가 있었지만 마음속 거리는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알지 못한 채 바다는 조용히 그들의 운명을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째 둘은 마치 부부처럼 아니면 오래된 벗처럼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엔 늘 넘지 말아야 할 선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날 밤도 평소처럼 나무껍질 그릇에 국을 나눠 먹고 집더미 위에 서로 등을 대고 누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태풍이 올 것 같습니다. 마님, 조심하시어요.
천우가 채련을 부축해 동굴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급히 막아둔 나뭇가지가 바람에 날아가며 불꽃이 꺼졌습니다. 어둠 속에 단둘이 있었습니다.
이런 날도 다 있구나. 이토록 사납게 내리는 비라니.
이런 밤이 지나면 곧 다시 맑아질 것입니다.
천우는 마른 나무 조각을 손으로 부수고 불을 다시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채련은 입을 다물고 조용히 앉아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돌연 채련이 입을 열었습니다.
헌데 왜 그날 내 이름을 불렀느냐?
천우는 그 말을 듣고 불을 덮은 손을 멈추었습니다. 채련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부를 때 내 가슴이 왜 그리 뛰었을까? 그날 밤 이후 난 네가 멀어질까 두려웠다. 돌아가야 한다는 마음보다 이 섬에서 더 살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문득 들곤 했단다.
마님, 죄스럽게도 제가 먼저 마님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정적을 깬 것은 천둥 소리가 아닌 채련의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천우 앞에 앉았습니다. 눈빛은 흔들렸고 입술은 떨렸습니다.
마음도 죄는 되겠지. 내가 너에게 기대고 싶은 이 마음도.
천우는 자신의 앞에서 고개를 떨구고 있는 채련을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이젠 더는 외면할 수가 없다. 서방님을 걱정하지 않는 것은 아니야. 허나 내 마음이 지금 여기에 머무르고 있다.
그녀는 천우의 어깨에 이마를 기댔습니다. 천우는 숨을 깊이 들이켰다가 마침내 조심스럽게 그녀를 감쌌습니다. 긴 침묵 끝에 그들은 서로를 마주 보았습니다.
이 순간이 지나면 마님을 다시는 마님이라 부르지 못하겠습니다.
그래도 괜찮다. 그게 이제 내가 바라는 일이니.
그날 밤 서로가 마음으로만 삼켜오던 말과 마음이 한순간에 터져 나왔습니다. 이불도 없이 서로의 팔과 숨결로 의지한 그 밤은 그들에게 허락된 유일한 감정의 폭발이자 현실과 금기의 경계를 스스로 허무는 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날 아침,
마님, 아니, 채련 보십시오.
천우가 가리킨 바다 위로 작은 배 하나가 떠 있었습니다. 멀리지만 분명히 돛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둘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드디어 배가 왔구나. 이제 돌아가야 하겠구나.
천우와 채련은 말없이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들이 무너뜨렸던 감정의 벽도 현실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그들 앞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파도는 여전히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두 사람은 그 물결 너머에 있는 세상을 마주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무인도에서 구조된 뒤 채련과 천우는 통영 해안으로 옮겨졌습니다.
채련 마님 맞으시지요? 윤진사댁에서 찾고 있었사옵니다. 윤진사 나리께서 병세가 깊어지셨다는 말씀이.
그 말을 듣자 채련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채련은 윤진사의 부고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는 그녀가 돌아오기 사흘 전 고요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진사나리께서 마지막까지 마님을 그리워하셨습니다.
채련이 무릎을 꿇고 곡을 멈추었을 때 마지막이 전해진 말이 있었습니다. 윤진사가 채련에게 남긴 유언이었지요. 그것은 뜻밖에도 그녀의 짐을 덜어주는 말이었습니다.
채련에게 전하라. 나는 끝내 그대를 기다렸다. 살아만 있어도 고맙다고. 돌아와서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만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채련, 당신은 소중한 나의 사람입니다. 만약 돌아왔을 때 내가 없는 세상이라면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이 집안의 누구도 그대의 앞을 막지 않도록 하시오. 나 대신 떠난 길에서 험난한 일을 겪고 돌아온 그대. 마지막 내 곁을 지키지 못했다고, 관물을 잃었다고 절대 무거운 마음을 가지지 마시게. 그동안 수고 많았소. 남은 일생 그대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자유롭게 살아가시게.
채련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단 한 방울의 눈물도 흘리지 않은 채 손끝으로 상여의 골을 매만지며 속으로 읊조렸습니다.
끝까지 내게 도리를 허락하셨구려. 참으로 미련하리만치 선하신 분이었소.
채련은 장례를 치르고 난 후 윤진사 댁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마님, 상기를 마치시면 저희 안채로.
이제 나는 마님도 윤댁 교수도 아닙니다. 그저 채련입니다. 그 사람의 마지막 마음을 품고 나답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한 뒤 채련은 다시 통영 바닷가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천우는 마침내 그녀의 앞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마님 아니 채련, 이 몸은 더 이상 종이 아니옵니다. 헌데 이젠 그댈 놓고는 어디도 갈 수 없사옵니다.
천우야, 이젠 나도 더는 마님이 아니란다. 그러니 이리와 앉거라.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작은 초옥에서 함께 살았습니다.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았지요. 세간의 눈길은 점차 잦아들었으며 둘은 매일 아침 나무를 하러 가고 저녁이면 뜰에 앉아 조용히 풀을 다듬었습니다. 그리고 계절이 한 바퀴 돌았을 무렵 채련의 배엔 새 생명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천우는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처음으로 세상이 우리를 허락한 증표요. 그리고 내 생에 그대 이후로 받는 가장 큰 복입니다.
이 아이는 우리의 증표이자 윤진사 어르신께서 마지막에 우리에게 남긴 허락이기도 하겠지요. 한 남자의 아내였고 그의 곁에 남은 여인이었으나 지금은 그 모든 이름을 내려놓고 네 사람을 곁에 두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후에 통영의 외딴 해안 마을에 양반댁 마님 출신 여인이 작은 초옥에 살며 매일 젊은 사내와 함께 바닷가를 걷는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누군가는 수군거렸고 누군가는 안타까워했지만 이야기를 들은 이중 어느 늙은 선비는 말했습니다.
세상 이치가 신분에 있느냐? 도리가 곧은 자가 도리를 지킨 것이라. 저 여인은 참된 의리의 여인이었지.
세상은 늘 겉모양으로 사람을 가릅니다. 그가 양반인지 종인지, 그녀가 규수인지 마님인지. 하지만 진심이 스민 사람의 마음은 그 어떤 격식보다 깊고 그 어떤 도리보다 고귀합니다. 채련과 천우는 그 진심으로 삶을 만들어 나가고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조용히 오랫동안 함께 살았습니다. 초가집 마당엔 들국화가 피었고 날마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나무를 쪼개고 저녁이면 나란히 앉아 아이의 웃음을 들었습니다. 모든 이야기는 늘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도리도 체면도 규범도 사람의 마음 앞에선 작아지기 마련이지요. 채련은 지켰습니다. 그녀가 떠나온 자리도, 그녀에게 손 내민 이도, 그리고 천우는 그녀가 그저 옆에 있어주기를 바랐습니다. 그녀가 세상의 눈보다 자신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아 주기를. 그렇게 곧은 두 사람이 나눈 의리와 사랑의 길은 마침내 하나의 삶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여러분 곁에 따뜻한 바람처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